안녕하세요. 테크산업 핵심을 알려주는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피디입니다. 최근 대한민국을 뒤흔든 쿠팡의 무려 삼천삼백칠십만 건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 도대체 어떻게 보안망이 뚫린 걸까요? 이번 세미나에서는 왜 쿠팡의 이상탐지 시스템은 퇴직 개발자가 시도한 엄청난 양의 개인정보 유출을 사전이나 또는 사후에 탐지하지 못했는지를 알아보고, 클라우드 시대의 고질병인 키관리 이슈와 아쉬운 사후 대응까지를 사이버 위협 인텔리전스 전문기업인 에이아이스페라의 강병탁 대표와 함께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요거는 퇴사자가 어쨌든 요 사이닝 키를 들고 나가가지고 막 찍은 거잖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그 개인정보 유출이라고 생각하면요, 기술적으로 이제 어떤 현상이냐면은 엑셀 파일로 뽑아가요.
음, 네.
그러니까 개인정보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침투를 해가지고 디비를 조회하는 명령을 날려서 그거를 이제 엑셀 파일로 이렇게 큰 파일로 만들어서 그걸 이제 zip으로 묶은 다음에 이렇게 가져가는 게 보통의 일반적인 개인정보 유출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해커가 그 개인정보 디비에 접근해서 한 방에 빵 가져가는 거죠.
오케이. 어.
근데 이 쿠팡은 조금 이게 달랐던 게 야금야금 가져갔어요. 되게 장기간 몇 달 동안.
음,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쿠팡은 그 디비에 불법적인, 불법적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침투를 했다라기보다는 이게 그 침투를 할 수 있는 그 사이닝 키라는 거를 이제 퇴사자가 갖고 나갔어요.
네. 어. 음,
그러니까 이 키가 있으면은 뭘 할 수 있냐면은, 이건 뉴스에 나온 얘기만 기반으로 하는 겁니다. 저는 쿠팡 내부에 어떤 확인도 해본 적은 없어요.
네.
예.
네네.
근데 이 사이닝 키가 있으면은 로그인 할 수 있는 토큰이라는 키를 막 만들어낼 수 있어요.
오케이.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쿠팡 앱을 쓸 때 쿠팡 앱에 아이디 패스워드로 로그인을 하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이 사이닝 키가 있으면은 그 아이디 패스워드 없이도 로그인을 할 수 있는 키를 만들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에이피아이로 그냥 바로 접근할 수도 있겠다. 예를 들어. 어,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 키를 뭐 쿠팡이 뭐 삼천칠백만 건이라고 하면은 삼천칠백만 개의 키를 만든 거예요.
야.
네, 그래서 그걸 하나씩 다 접속을, 예, 그, 그렇게 해서 시간이 오래 걸린 거죠.
한 땀 한 땀? 어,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렸구나. 야, 걔도 대단하다.
예, 그래서 그렇죠. 예, 근데 그래갖고 이제 저는 그 약간 그 뇌피셜이 드는 게 이게 뭐 그 나간 정보가 뭐 내 저기 택배 그 주문 정보랑 뭐 그런 정보들이잖아요.
<laughs> 어. 예. 어.
그게 딱 쿠팡 앱을 들어가 봤을 때 my page에 딱 주문 배송 정보 눌렀을 때 나오는, 그러니까 그 페이지에 액세스 해가지고 정보를 빼낸 그냥 그 느낌이 좀 들어요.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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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네, 네.
자, my page에 들어가면 내 카드 정, 정보도 있지 않나요? 그, 그,
그러니까 몇몇 정보들은 거기 추가적으로 패스워드를 다시 넣어야, 예, 볼 수 있는데 그 키만으로는 아마 거기까지 액세스가 안 됐지 않나 이제 싶은 생각이 들고요.
아, 네, 네, 네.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기존 개인정보 유출과 이제 다른 거는 이렇게 되게 한 땀 한 땀 야금야금 가져갔다는 게 비슷한 사례가 되게 몇 년 전, 아마 십 년 넘었을 수도 있는데 통신사에서 그 개인정보 유출이 발생을 했는데 그게 대리점에서 대리점에서 그 우리가 핸드폰 가입할 때 그 사람이 이제 개인정보 조회하고 가입정보 보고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조회할 수 있는 그 가입 처리하는 그분께서 한 땀 한 땀 조회를 해서 굉장히 장기간 이제 개인정보 유출을 한 요런 케이스가 있는데, 그죠, 그죠.
아. 아. 그러니까 내부 직원이네.
예, 그거랑 그 약간 원리는 비슷해요.
어.
그러니까 뭐 기술적인 방법은 다르지만, 그래서 저는 쿠팡은 이제 이렇게 해서 유출이 어, 된 거라고 일단 뭐 뉴스 기사를 이용해서 이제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자동화 툴 썼겠죠, 그 사람도, 그죠?
아, 그럼요. 그거는 손으로 못하죠.
네. 네. 자동화 툴 써가지고 한참 하니까 쿠팡에서 인식을 못했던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거 갖고도 막 이제 그 지적을 하시는 분들이 물론 있거든요.
어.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어쨌든 저기 전 유저 거를 다 그 접근해서 빼간 건데 뭔가 이상 탐지 시스템이 잡아야 되지 않느냐, 예, 라고.
음? 음. 그렇지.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
어.
근데 이게 보통의 그런 그 에프디에스나 이상, 이상 탐지 시스템은요, 그 약간 그 룰 베이스랑 그리고 기본적인 그 임계치가 있거든요. thresh, 예, threshold가 있어서 예를 들어 이제 일 분에 몇 회 이상 이러면 잡고, 한 시간에 몇 회 이상, 그리고 길어봤자 하루예요.
threshold가 있죠. 음. 아.
하루에 몇 회 이상.
음.
왜냐하면 그렇게 잡지 않으면은 디비 사용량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그 임계치를 크게 잡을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 층 그 유출한 이 중국 이 아저씨는 어쨌든 쿠팡 내부 개발자였고 그 threshold가 어떻게 돼 있는지도 알고 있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뭐 그거를 이제 약간 이제 그 넘어서게 하실 query 던지면은 안 걸리겠죠.
음.
예, 예.
네. 어.
그, 그 예전에도, 그러니까 요거는 계정 유출가 아니고 딴 이제 해킹 사례인데, 그, 그러니까 게임 쪽인데요. 이제 뭐, 어, 어떤 게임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뭐 자동 사냥이나 뭐 여러 가지 뭐 그 게임 내에서 그 불법적인 행동을 하면은 그게 뭐 봇 탐지 시스템이나 이런 걸로 잡히잖아요.
음?
근데 잡힐 때 그 거기도 룰이 있단 말이에요. 룰과 threshold가 있는데 그 룰이 이제 이런 흐름으로 도는데 정확히 그 밑으로 이렇게 도는, 돌면서 활동을 하는 봇이 있었어요.
음. 네. <laughs> 어. 아, 안 잡히면서 불법행위라는?
예, 예, 근데 이거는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내부 정보가 나간 거예요.
어. 아씨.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 요 수치대로 탐지를 하니까 정확히 그 밑에만큼만 어, 돌리면 안 걸리겠다 해서 한 거고, 저는 쿠팡도 비슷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예, 좀 듭니다.
아. 예. 어. 음. 우리가 그러면 기술적이나 운영적으로 어떻게 막을 방법이 뭐 어떤 게 있을까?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그것들?
사실 그거는 이제 그 되게 원론적인 얘기긴 한데요.
어.
이제 탐지 방법을 계속 변화를 주는 수밖에 없어요.
어.
예, 근데 되게 많은 기업들이 이런 그 이상 탐지 시스템이나 이런 threshold 혹은 뭐 룰 베이스를 한번 세팅해 놓으면 잘 안 바꿔요.
아. 음. 음. 음.
왜냐하면은 바꿨다가 혹시 오진이나 기존에 탐지했던 거를 탐지를 못 할까봐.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게 그 이 운영적인 리스크가 훨씬 더 크거든요.
어.
예, 그래서 생각보다 여기를 건드리기가 쉽지가 않죠.
예. 이게 보안 관련된 에이아이가 점점 스마트해진다면 그런 거를 뭔가 에이아이가 할 수도 있겠네요.
아니요, 그런 거는 지금, 지금도 이제 에이아이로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데, 근데 결국에는 담당자가 얼마나 이 과감하고 용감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느냐가 없느냐가, 왜냐면은 이제 뭐 에이아이가 했던 자기 룰 베이스로 했건 다시, 다시 로직을 짰건 그 저기 변경을 적용을 할 때 혹시 발생할 수 있을지 모르는 사이드 이펙트를 자기가 회사에서 감당을 할 수 있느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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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약간 이런 심리적인 부담이 보안하는 입장에선 제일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회사가 이제 보통 큰 회사에서 보안 사고 많이 나고, 큰 회사는 아무래도 책임 추궁과 여러 가지 다른 조직 간의 좀 완력 싸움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괜히 저 건드려서 저렇게 됐어 이제 이러면은 예, 이게 몇 번 그런 걸 겪으면은 사람이 몸을 사릴 수밖에 없게 돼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몸을 사리면은 여러 가지 보안 대책을 좀 소심하게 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제 사고가 이제 터지는 거죠.
음. 음. 음.
네, 네.
키 관리를 만약에 잘했으면 그런 것이 좀 뭐야 그런 리스크가 좀 많이 줄어들까요?
네.
어떤가? 그럼 키 관리를 어떤 식으로 해야 해야만 될까요? 어.
그러니까 일단 보통 좀 그 평범한 상황부터 얘기를 해보면은, 예를 들어 개발 조직이나 보안 조직이 아니고 뭐 경영지원팀 이런 데서 뭐 인사팀 이런 데서 사람이 그만뒀어요.
음. 음.
그러면은 그러니까 회사마다 당연히 이제 공용 계정을 쓰는 걸 최소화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이제 계정을 저 사람도 알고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회사마다 다들 그걸 뭐 엑셀 파일로 관리하고 있건 뭐가 있을 텐데, 한 명이라도 나가면 그걸 전부 교체를 해요. 예, 그날 다 바꿔요, 보통.
아. 아, 보통 그래요?
예, 그리고 개발자 같은 경우는 뭐 에이더블유에스 뭐 클라우드 뭐 저기 계정들 이런 것들 계정 권한 다 빼고 뭐 브이피엔이나 서버 권한들 두두두두 빼고, 이제 물론 이제 그 뭐 에이디 서버 쓰고 있고 뭐 그러면은 거기서 한 방에 빠지는 것도 많이 있지만, 어쨌든 거기 개별적으로 요즘 사스를 많이 쓰니까 뭐 하다못해 뭐 챗지피티 계정이 막 이렇게 돼 있다 하면은 그런 것들 두두두두두 빼는 작업을 보통 퇴사날, 늦어도 다음날, 진짜 오래 걸려도 그 일주일 안에는 네, 하거든요.
어. 음. 네네네. 어. 음. 음. 어.
근데 그거를 약간 좀 이제 누락을 쿠팡은 한 것 같고요.
음. 네.
근데 그게 이제 그 아저씨가 또 복제해서 갖고 있었는지 아니면은 뭐 어, 그 프로세스가 누락돼서 그런 건지는 아직 공식 발표가 안 됐으니까 이제 뭐가 원인인지 모르겠는데, 요것도 약간 개발 조직과 그 보안 조직의 좀 갈등 때문에 보안 조직이 또 약간 뒤집어 쓰는 부분이 또 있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 이제 그러니까 예전 전통적인 그 개발 환경에서는 그래도 이제 보안 조직에서 어느 정도 핸들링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 클라우드랑 그 데브옵스 가면서 너무도 많은 자동화 시스템이 생기고, 예, 그리고 거기에 에이피아이 키가 다 박혀 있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보안팀이 아는 모르는 키들이 사방팔방에 박혀 있어요.
네. 그렇죠. 다 버추얼하게 돼버리고 또. 어. 예. 아. 아이씨.
예, 이거를 근데 개발 조직에서도 이걸 다 투명하게 보안팀에 까고 우리가 어느 키가 어느 서버에 있고 막 이걸 또 투명하게 하진 않아요.
어.
왜냐하면 귀찮거든요.
그렇죠. 음.
그리고 괜히 이거 야 이거 보안팀이 알면 괜히 이상한 태클이나 걸지.
음.
근데 요 아이에스엠에스 규정이나 뭐 회사가 갖고 있는 수많은 compliance 규정을 봤을 때 이 키에 대한 디테일 관리 규정이 없다 하면은 사실 규정이 없으면은 굳이 그거를 자진납세해서 보안팀에 알려줄 필요는 없는 거죠.
음.
예, 개발 조직 입장에서는.
네네. 예.
그러면서 이 사각지대가 생기는 거예요.
아이씨.
예. 그래서 이 키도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관리 주체가, 예.
어.
그러니까 보안팀이 관리 주체는 백 퍼센트 저는 아닐 거라고 보고, 근데 감사 주체이거나 점검 주체일 수는 있는데 이제 그게 이, 이게 잘 안 됐을 가능성이 저는 큰 것 같아요.
음. 음. 쿠팡의 지금 사후 대응 과정을 보면 아, 좀, 아, 이런 점은 좀 아쉽다. 뭐 그런 점 있나요? 좀.
저는 사실 뭐 제일 아쉬운 거는 뭐 어쨌든 씨이오가 계속 해외 나가 있는 거랑, 그리고 그러니까 사후 대응이 아쉽다라는 거라기보다는요, 너무 그 빌미를 많이 제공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일단 뭐 외국인들이 뭐 회사에 많다.
음. 네. 네. 어.
근데 이제 그거는 그럴 수 있는데, 중국인이 많다는 거는 중국인이 많다고 그래서 뭐 문제는 아닌데, 이게 대한민국 사람들의 심리적인, 심리적인 느낌이 뭔가 의심이 들게 만들잖아요.
아. 네. 음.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약간 좀, 좀 오해를 좀 종식시킬 만한 이제 그런 워딩이 안 나온 것 같아서, 거기 그런 상황에 이제 뭐 또 대표도 계속 안 나오니까, 사실 요즘 연신 뉴스에 때려 맞는 게 약간 그런 비난성 얘기들이거든요.
음. 네네. 네.
예, 이건 뭐 기술적으로 쿠팡이 이제 뭐가 부족했다 막 이렇게 이런 얘기들보다 해외랑 막 그 미국 뭐지기 막 우리나라의 특히 그 국민성을, 우리나라 국민의 마음을 건드리는 막 그런 것들, 우리나라 사람들이 애국심이 없을 땐 또 되게 없지만 이상할 때도 애국심이 엄청 많거든요.
음. 네. 아. 네. <laughs> 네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약간 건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대응이 잘 안 되는 게 그게 경영진들이 외국인이라서 그런가라는 저는 개인적인 생각도 있는데, 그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예.
네네. 쿠팡 해킹을 보, 보면서 기업의 보안 관계자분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저는 이제 그 비슷한 질문을 이제 많이 받는데, 쿠팡 때도 받았고 에스케이 때, 에스케이티 때도 받았고 뭐 예스이십사 때도 받았는데, 저는 다 똑같은 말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도 큰일 났다.
어.
우리는 저거보다 더 심한데. <laughs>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네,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이버 위협 인텔리전스 전문 기업인 에이아이스페라의 보안 관련 블로그는 우측 상단에 있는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 보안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보안 위협 동향과 대응 관련 다양한 보안 전문가들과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Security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